브라더와 헬로키티의 특별한 만남. 여러분이 많이 기다려주셨던 브라더 헬로키티 라벨 프린터가 드디어 출시되었어요. 역대급 귀여운 패키지에 편리하고 간단한 사용법까지 뛰어난 활동성을 자랑하는 브라더 헬로키티 라벨 프린터 PT-P300BTHK 영상으로 함께 만나볼까요? 내가 좋아하는 문구로 나만의 덕질 굿즈를 꾸미고 싶을 때, 정성이 담긴 선물로 감동을 전하고 싶을 때, 나만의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을 때, 일상을 기록하는 다이어리를 조금 더 특별하게 꾸미고 싶을 때, 브라더 라벨 프린터로 일상을 labeling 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려주셨던 귀여운 브라더 신제품 헬로키티 라벨 프린터 소개 영상입니다. 그럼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헬로키티 덕후들 심쿵하게 하는 캐릭터가 더해져 귀여움이 한층 더 돋보이고 인테리어로도 손색없는 디자인이에요. 380g의 가벼운 무게와 콤팩트한 사이즈로 좁은 책상에도 공간의 제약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 외관에는 장착된 테이프의 종류와 잔여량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투명창이 있고 수동으로 커팅할 수 있는 커팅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전원 버튼과 그 아래에는 전원 어댑터를 연결하는 포트가 있는데요. 어댑터를 사용하면 유선 방식으로, 건전지를 사용하면 무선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화살표 부분을 살짝 눌러 전면 커버를 열면 간편하게 라벨 테이프를 교체할 수 있는데요. 3.5mm부터 최대 12mm까지 다양한 너비의 테이프로 용도에 맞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테이프는 무조건 정품을 사용해야 하는 거 아시죠? 브라더 정품 라벨 테이프 TGE 시리즈는 브라더만의 특허 기술로 제작한 라미네이트 라벨 테이프예요. 습도, 온도, 화학물에 의한 손상 및 마모에도 강해 어디에 쓰더라도 변함없이 출력한 그대로 깔끔한 라벨을 만나볼 수 있어요. 다양한 프레임과 꾸미기 패턴 및 폰트들로 스타일리시하고 예쁜 나만의 라벨을 만들어보세요. 휴대폰 하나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라벨 만드는 방법. 구글 플레이 스토어 혹은 앱스토어에서 브라더 P-touch Design and Print 2 앱을 설치해주세요. 제품의 전원 버튼을 누르고 상단부에 초록색의 LED가 표시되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그 다음 라벨 프린터의 전원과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를 켜고 장치를 연결해주세요. 어플 내에는 kitchen, home office, 선물 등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샘플링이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어요. 디자인의 템플릿을 골랐다면 본격적으로 나만의 라벨을 만들어 볼까요? 텍스트 입력창에서 원하는 문구를 입력하고 글꼴, 체크 다음 라벨 프린터에 장착된 테이프 종류를 찾아 선택해주세요. 여기서 테이프 길이도 설정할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프레임들이 있으니 원하는 대로 마음껏 꾸며보세요. 마지막으로 인쇄 버튼을 최종적으로 눌러주세요.
인쇄 속도는 초당 20mm로 동급 최고 속도를 자랑합니다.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출력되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출력이 멈추면 제품 상단에 있는 가위 모양 버튼을 눌러 커팅해주세요. 짜잔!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신기하죠? 재단까지 마쳤으면 후면에 있는 접착 보호지를 떼어낸 뒤 원하는 곳에 부착해주면 끝! 진짜 너무너무 귀엽죠? 삶의 질을 수직 상승시켜줄 꿀템! 라벨기! 여러분 조심하세요. 브라더 헬로키티 라벨 프린터 있으면 하루 종일 라벨 찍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니까요. 마지막으로 아기자기하게 다이어리 꾸미기에 활용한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꾸 제목이나 날짜를 써도 좋고 원하는 내용을 쓰는 식으로 활용해도 좋아요. 글씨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은 끝도 없기 때문에 라벨 프린터를 가지고 계시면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더욱 다양한 라벨 프린터 활용법들이 궁금하시다면 브라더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만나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브라더 신제품 헬로키티 라벨 프린터를 함께 살펴보면서 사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리뷰로 다시 만나요. 안녕!